정말 구호 외치면서 승리 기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씨다이노스 거침없이 가자! 화이팅!
야, 시구보다 이 앞에 멘트가 그냥 압권이네요. 아. 이종열 위원도 지금 감탄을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 크리에이터 남도형 씨.
아, 왜냐면 저렇게 이야기하기 쉽지 않거든요.
네.
마이크 잡고.
남도형의 BLUECLUB.
네, 안녕하세요. 남도형의 BLUECLUB, 저는 성우 남도형입니다. 지금 날짜 이천이십삼 년 구월 팔 일 오후 다섯 시, 이곳은 하, 창원 엔씨파크입니다. 네, 저의 버킷리스트였던 야구 시구, 시구자로 창원으로 왔습니다. 아, 와, 저 창원 엔씨파크 정말 와보고 싶었거든요. 와, 대박입니다. 지금. 우와, 엔씨파크 출입증. 어, 남도형의 BLUECLUB 이 로고까지 이렇게 넣어주셨습니다. 와, 너무 멋있어요. 창원 엔씨파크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이곳을 잠깐 소개할 게 있어서 잠깐 안내해 드릴게요. 아니, 이 거대한 벌룬은 누구인가? 구월 오일부터 구월 십일까지 창원 엔씨파크에서 이제 구월 말에 엔씨소프트에서 새롭게 출시될 게임인 퍼즈업 아미토이라는 게임을 컨셉으로 이렇게 테마파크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곳곳이 다 이 퍼즈업 아미토이의 배경음과 아기자기한 뭐 캐릭터들로 창원 엔씨파크가 지금 꾸며져 있습니다. 와, 너무 예뻐요. 와, 지금 즐길 거리가 너무 많은데 한산해지고 나면 그때 제가 다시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경기장으로 들어가 볼게요. Go go go! 와우, 창원파크! 오, 선수들의 벽화처럼 이렇게 포스터가 그려져서 너무 이뻐요. 와! 와우! 오! 와, 이곳입니다. 잠시 후 이제 여섯 시 반에 본 경기 시작 전에 바로 저곳에서, 바로 저곳에서 시구를 하게 됩니다. 아, 와, 너무 떨려요. 어. 담당자분을 만나가지고 시구 연습을 하러 구단 측 관계자분들을 뵈러 갈 거고요. 엔씨다이노스 제 이름이 이제 새겨진 유니폼을 증정해 주시기로 했거든요. 하, 빨리 보고 싶어가지고 지금 빨리 가보도록 할게요. 아, 빨리 저쪽으로 가자. 유니폼 받으러 가자. 와, 이렇게 또 대기실까지 또 이렇게 준비해 주셔가지고 네, 편안하게 잘 기다리고 있습니다. 와, 그리고 또 너무 감사하게 선물을 주셨습니다. 오, 이게 퍼즈업 아미토이 이제 굿즈들로 콜라보된 용품 같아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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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그리고 드디어 이게 있습니다. 구월 팔일 시구자 남도형님, 엔씨다이노스.
아, 근데 두근두근합니다. 한번 언박싱 해볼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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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자. 그리고 오, 와, 와, 오늘 시구 때 입을 유니폼입니다. 빰! 뒤를 보여드릴게요. 아, 남도형. 네, 밑에 숫자는 뭐냐면요. 아, 네, 제가 또 케이비에스 삼십이 기 공채 성우잖아요. 그래서 의미 있는 숫자인, 저에게 또 성우 남도형으로 시구를 하기 때문에 또 의미 있는 숫자인 삼십이로 새겼습니다. 오, 너무 이뻐요. <laughs> 짠! 우와, 어, 뭔가 어, 벌써 긴장돼요. 와, 엔씨다이노스 선수분 중에 한 분이 시구를 지도를 해주실 겁니다. 근데 그분이 누구냐면 저도 너무나 좋아하고 현재 케이비오 최고의 투수라고 불리고 있는 에릭 페디 선수입니다. 지금 페디 선수가 이제 곧 오신다고 해서 한번 로비로 나가서 페디 선수 만나볼게요. 촬영까지 또 동의를 해주셔가지고 감사하게 촬영까지도 가능할 것 같아요. 사인도 받을 거예요. 가자.
Oh, so you you ready?
어, 예.
All right, well, we'll do the best we can.
최대한 오늘 열심히 가르치겠다고 합니다.
아, 그래요? 네. Have you played baseball at all before?
어, 야구 혹시 해본 적 있으세요?
No? Okay, all right. Well, most important, easiest way to grab, like for sure the easiest.
제일 쉬운 포심 그립이고요.
And then just make your thumb comfortable.
그리고 최대한 이제 엄지를 편안하게 공 잡으시면 돼요.
So we'll start with that. Make sure that's comfortable. And then,
최대한 편안하게 잡으시고, 네, 사이드로 이제 서시고,
and then you just wanna make sure, don't put your elbow low, get it kinda high.
최대한 팔꿈치를 위로, 예, 잡으시고,
And I see you step high, and you squeeze and go.
그리고 스텝 밟으시고 던지시고.
Yeah, yeah. Oh, easy. That's great. I mean, that's amazing. Yeah. Yeah, yeah.
완벽하다.
You're good. Easy, great learner. Amazing.
실제 거리가 이 정도.
Do you, is he, do you wanna throw from on the mound, or are you gonna throw closer?
마운드 위에서 던지고 싶으세요? 아니면 조금 더 가까이 던지고 싶으세요?
음, real pitch. I want a real pitch.
Real?
Yeah.
Okay, yeah, so you got it. Just aim a little higher. Aim for like his head.
조금 위로 던진다고 생각하시면 멀리 나갈 거예요.
I think you can do it.
하실 수 있을 것 같다고 하네요, 페디는.
Amazing.
그 거짓말 치신 것 같다는 게 해보신 적 있다고.
Really? Well, it's really good.
Yeah, I think or you can go like I do it by like 페디가 하는 것처럼 똑같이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Or I do like,
I bought it.
Oh, okay. Sweet.
남도형의 BLUECLUB. 네, 곧 있으면 한 십 분 뒤에 시구를 할 거고요. 어우, 지금 경기장에 사람들이 진짜 많거든요. 그리고 너무 감사하게도 많이 알아보시네요. 진짜 어, 너무 감사했습니다. 제발 땅볼만 <laughs> 땅으로 구르지만 않기를 바라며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오늘 경기 승리와 시구가 있겠습니다. 오늘 승리와 시구에는 유튜브 크리에이터 성우 남도형님께서 수고해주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해주시기 바랍니다. 또 응원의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엔씨다이노스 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네, 성우이자 유튜버 남도형입니다. 안녕하세요. 와, 네. 엠파크 처음 와봤는데 제가 창단하고 첫 플레이오프 때 마산 왔었거든요. 그리고 창단 때부터 지금까지 끊임없이 엔씨다이노스를 사랑하면서 지금까지 열심히 응원했더니 이런 행복한 시간이 왔습니다. 너무 감사하고요. 오늘 연승 이어서 정말 정규리그 우승 그리고 한국 시리즈 우승 할 수 있게 정말 구호 외치면서 승리 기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씨다이노스 거침없이 가자! 화이팅!
야, 시구보다 이 앞에 멘트가 그냥 압권이네요. 아. 이종열 위원도 지금 감탄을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 크리에이터 남도형 씨.
아, 왜냐면 저렇게 이야기하기 쉽지 않거든요.
네.
마이크 잡고.
네, 고맙습니다. 다시 한번 성우 남도형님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시구를 끝내고 왔습니다. 와, 정말 많이 떨리네요. 와, 엄청 떨리고. 그래도 가족들과 같이 와서, 그리고 옆에 이블로 형이 있거든요. 그래서 본인이 편집할 건데 긴장이 좀 덜 됐네요. 아, 잘했는지 지금 영상을 찾아봐야 되는데 우선은 경기에 집중해야 돼가지고 나중에 끝나고 소감 더 찍도록 하겠습니다. 가슴이 두근거림이 진정이 안 되네. 오늘 승리해주세요. 연승 가자! 화이팅! 경기 중간 쉬는 타임 때 막간을 이용해서 이쪽에 좀 엠팍 좀 찍으러 왔습니다. 이제 오, 여기가 아까 굿즈를 줬던 데인가 봐요. 그래가지고 오, 이렇게 돼 있구나. 그리고 이곳은 포토존도 있어요. 포토존.
포토존, 포토존. 오, 귀여워. 구 일에는 이렇게 또 미니게임도 하나봐요. 오호호. 야, 이거 내일이네. 나만의 배트야구. 내 맘대로 방향 체스. 아우. 또 구월에 또 출시될 퍼즐 아미토이의 기대감을 높이기 위해서 이렇게 많은 또 이벤트들이 엠팍 구장에서 이어지고 있네요. 와, 무엇보다 엠팍 구장이 너무 예뻐요. 진짜 너무 예뻐. 야경이. 아, 보세요. 와, 잔디까지 너무 예쁘게. 와, 전광판까지. 와, 이제 갈 곳은 이곳입니다. 엔씨다이노스 팀 스토어 들어왔어요. 와, 정말 엔씨 공식 굿즈. 야, 정말 나에게는 지상 낙원이다. <laughs> 오, 와, 역시 퍼즐업 아미토이 또 위크를 맞이해서 퍼즐업 위크라고 해서 지금 굿즈가 이렇게 또 있네요. 이유. 저도 구매를 하려고 했는데 이 굿즈들 다 지금 매진됐대요. 와, 역시 엔씨 팬분들 최고예요. 역시 홈구장에 굿즈 샵은 꼭 와봐야 됩니다. 야구팬 여러분. 이요, 집행금. 어, 또 뭐 살 거 있나 보자 한번. 저 안에서 살 것들을 좀 사보겠습니다. 오, 패치. 우리 BLUECLUB 문에다가 붙이면 되겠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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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여러분 놀라운 게 뭔지 알아요? 웬만한 굿즈가 다 있어요, 이미. 얼굴 마그넷. 어, 이거 없다. 오, 오, 기본 아크릴 케이스. 아, 엔씨 게 있네. 오, 이거 많이 사야겠다. 세 개랑. 예, 구매 완료. 오호호. 예, 다시 경기장으로 go go. 짠! 네, 다시 스토어에서 왔고요. 현재 오 회 말이 끝났는데 삼 대 이로 지금은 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구 회 말까지 끝까지 응원해서 부디 승리의 요정이 되기를 바라며, 아직은 몰라. 야구는 끝까지 봐야 합니다. 안녕, 블루베리. 현재 칠 회 말, 칠 회 말 삼 대 이로 지고 있지만 아직 괜찮습니다. 화이팅! 와, 사 대 삼. 지금 투아웃입니다. 이제 아웃카운트 하나면 드디어 승리해요. 제발 승리해주세요, 엔씨분들. 투아웃 투볼. 현재 주자 삼 루에 있고요. 구 회 초 여기서 아웃카운트 잡으면 경기 끝입니다. 아, 쓰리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일 루 비어있어요. 예, 일 루 비어있고요. 채워도 괜찮아요. 아웃카운트 하나면 돼요. 그냥 걸르고가 됩니다. 아, 제발. 아, 스트라이크! 자! 아, 원 쓰리. 와, 진짜 구 회 말, 구 회 초 풀카운트 가나요? 와, 와! <laughs> 와! 이거 뭐야, 이거! 와! 어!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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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재밌게 한다. 아.
안녕, 블루베리.
자, 지금 시각 열 시 이십육 분. 와, 대박. 너무나 행복하게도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 정말 시구의 승리 요정이 됐어요. <laughs> 너무, 너무 기뻤고 목이 약간 갈 정도로 제가 웬만한 발성이 목이 안 가는데 정말 행복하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정말 행복한 시간이었고 다시 서울로 가서 즐겁게 또 성우활동, 유튜브 활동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내 인생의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을 나중에 한참 시간이 지나서 뽑으라고 한다면 단연 이 순간이 제일 먼저 떠오르지 않을까 싶어요. 너무 행복했고요. 너무 감사했고요. 영원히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시구. 엔씨다이노스 앞으로도 항상 영원히 같은 마음으로, 한결같은 마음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엔씨다이노스 거침없이 가자! 화이팅! 아울러 퍼즐업 아이토미도 많은 사랑 또 받았으면 좋겠네요. 진짜 끝낼게요. 안녕!